안녕하세요.
카레를 또 예쁘게 해놨다 그래갖고 카레 먹으러 왔어요.
아니 오늘 음, 오늘 혼자 야금야금 먹으려고 했는데 카레로 지금 꼬셔왔어. 별로 이렇게 반찬도 없는데 정말 특별한 게스트인데 진짜 카레만 대접하기.
그죠?
근데 카레밖에 없어요 오늘.
여제님이랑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한 이십 년 정도 됐어요. 이십 년 전부터 여제는 진짜 사람이 착한 사람이거든. 보기 좀 세 보이잖아. 그래서 간만에 여제 언니네 집에 밥 먹으러 왔어요. 오래간만에 봐서. 자, 그럼 이제 밥이 왔네요.
자, 우리 아 오늘 카레를 했는데 반찬이 몇 개 없어요.
잘 먹겠습니다.
그냥 깻잎에다가 김치에다가 치킨무, <laughs> 사조님이 먹고 남긴 치킨무하고 단무지가 있더라고. 근데 난 이 치킨무가 너무 맛있어. 아, 맛있겠다. 아, 평가 좀 해주세요.
음, 되게 진해.
네.
몬뚜기 카레랑 일본 카레를 섞은 거 같아.
음.
그거라서 뭔가 어, 너 뭘로 만들었지? 이거 잘 모르겠는데 진짜 맛있어.
일본 카레를 하와이 언니가 주신 카레가 남아있어가지고 고형 카레 그거에다가 조금 더 찐득하게 하려고 오뚜기 가루를 조금 섞었어요. 오늘 카레의 특징이 있어. 감자가 없어. 오늘은 소고기를 넣은 비프 카레. 내가 옛날에 아비코 카레인가 한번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갖고 소고기를 넣으니까 그런 맛이 나는데 이렇게 야채를 좀 잘게 썰었어.
음,
다 큼지막하게 쓴 게 아니고 맛있어.
너무 맛있다. 음, 맛있어요.
<clears throat> 아, 오늘 이렇게 좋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터뷰도 찍고 너무 행복하시겠다.
음.
그치?
그럼 언니 고급 인력들을 불러놓고.
음, 그니까. 어머.
나 이엔님 여제 언니 질문요. 옆에 언니 진짜 개이쁜데 화면빨인가요? 실물이 더 나은가요? 솔직한 답변을 원하신다고.
음, 사라는 처음 나올 때부터 예뻤어요. 나한테 옛날 사진 있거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여제님 벌써 제 마음을 읽으셨네. 이지선이 언니 혹시 후식 있나요? 얘기해 주시네요.
음료수밖에 없는데 지금.
음.
좋은 과일밖에 없어 우리 집.
뭐, 음.
원래 사라가 이렇게 만날 게 아니었고 일하다가 일 끝나면은 언니 나 Mukbang하러 가면 안 돼? 라고 하, 하더라고. 그래서 뭔가 좀 한 상 차려놓으려고 했는데 카레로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먹어서 어떡하나 싶어.
근데 소고기 들어갔잖아요.
음.
부부 엄마 미들 즈 불어 꽃돼지. 아이디 너무 길다.
어.
맞아요. <laughs> 옛날에 활동 좀 살짝 했어요.
아, 내가 얘기할게 그냥. 이천사 년도에 어, 트윈스에다 걸그룹 레이디의 메인 보컬이었습니다.
어, 제제 빅픽처님 개인적으로 노래 좋아했어요.
음.
고마워요.
저도 씨디 시절에 레이디 노래 쇼곡으로 연습했어요. 같은 씨디들끼리 서로 미모 담당하려고 사라 한다고 기갈싸움했대. <laughs>
진짜? 아우, 미모 담당이라고 왜 그래?
아, 어떻게 활동도 많이 없었는데 추억이 가, 추억이 가수가 돼.
뭘 많이 없어 언니. 뭘 그래. 공중파는 몇 번 안 탔지만 언니 케이블은 세도 셀 수가 없어서 나 좀 갑자기 자존심. 그건 아니고 솔직히 활동 오래 안 했는데 이렇게 아쉬웠던 분들이 꽤 있더라고.
음. 자, 오늘 너무 오랜만에 삼 년 반 만에 재출연하셨는데 타방송에도 가끔 나오는 거 봤는데, 예, 재밌나 봐요.
아니 근데.
전 이만 안녕. 바이바이. 구독 좀 눌러줘요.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너무 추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